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달곰입니다. 이번에는 GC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제가 실제로 현직 의사로서 혈장 치료제가 환자분에게 투여된 후에 경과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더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GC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 그리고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해가지고 두 회사의 이 치료제들이 굉장히 핫이슈였고, 이것 덕분에 녹십자랑 셀트리온의 주가도 엄청나게 높게 뛰었죠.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이 둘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 거고, GC 녹십자사의 혈장치료제 그리고 셀트리온사의 항체치료제가 둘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여러분들 궁금증을 좀 해소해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일단 여기 이 논문 네이처 메디신에 2020년 9월에 실렸던 최신 논문을 가지고 좀 알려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 논문은 GC녹십자의 혈장치료제와 관련된 논문인데요. 이 논문의 소개글을 보면은 코로나에 대해서 최근에 개발된 혈장치료제를 투여했더니 투여를 하지 않은 환자분들보다 훨씬 치료 효과가 좋았던 것으로 밝혀졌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지만 이 연구는 39명의 뉴욕시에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작은 연구이기 때문에 더 큰 정확한 연구가 필요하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진 혈장치료제의 효과를 바탕으로 이제 GC 녹십자사에서 혈장치료제를 국내에서 실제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혈장치료제의 원리에 대해 알려드리면은 이미 코로나로 완치를 받은 환자분들의 피 속에는 코로나에 대한 항체가 존재하잖아요. 그 항체가 들어있는 완치자분들의 피를 이용해서 치료제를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찌되었든 이런 완치자분들의 피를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무한정 만들 수 있는 약은 아니에요. 그래서 공급을 유지하기가 좀 쉽지 않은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녹십자사가 8월부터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아서 이 약품 이름이 GC5131이라는 약인데 임상 이상시험도 하고 있고 실제로 치료 현장에 응급 승인을 받아서 투여를 하고 있어요. 저도 이 실제 환자에게 투여된 후의 경과를 직접 봤었는데 사실 이 응급 승인 받기가 쉽지는 않아요. 중증 환자분들에서 저희가 신청을 하는데 식약처를 통해서 허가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서류 문제도 있어서 시간이 꽤 걸립니다. 좀 환자분이 조기에 투여를 빠르게 받으면 좋을 텐데 이런 절차상의 문제 때문에 조금 그런 지연이 되는 문제가 있긴 있어요. 코로나 치료에서 뾰족한 치료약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항체 치료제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 좋은 소식으로 최근에 경북대병원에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한 코로나 환자에서 완치 판정이 된 사례가 있었죠.
그 소식으로 인해서 또 녹십자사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기대감 때문에. 제가 실제로 치료를 경험했을 때 이 항체 치료제가 확실히 좀 효과가 있는 듯한 그런 경과를 보였어요. 근데 사실 이게 환자의 본인의 몸이 견뎌낸 것인지 아니면 다른 치료 효과제들의 효과가 있었던 것인지 알 수는 없지. 어쨌든 이런 작은 연구들에서 효과를 보였던 혈장 치료제고, 완치자의 항체를 이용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많은 병원들에서 응급 사용을 신청해 두고 있는 상태이고, 몇 시간 전에 기사를 보니까 응급 사용이 4개나 더 승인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약제인 것 같고, 이로 인해서 녹십자에 대한 전망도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혈장 치료제에 대해선 자, 그러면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 GC5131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와 비교해서 최근에 또 다른 핫한 이슈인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CTP59, 이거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이거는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텐데, 최근에 FDA에서 이렇게 코로나 치료로 항체 치료를 승인을 해주기도 했었는데요. 셀트리온에서 개발하고 있는 항체 치료제는 혈장 치료제와는 조금 다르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항체 치료제는 대량으로 생산이 가능한 약제인 것이죠. GC녹십자의 혈장 치료제와는 다르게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는 이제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고 아직 치료 목적으로 응급 사용은 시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임상시험에서 효과가 입증이 되어야지 이제 비로소 치료 목적으로 사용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진행되는 임상시험의 결과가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좀 희망적인 거는 FDA에서 이렇게 이미 다른 항체 치료제들을 승인을 해주고 있어서 아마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고요. 우리나라의 이 좋은 기업들이 코로나 치료를 목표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꼭 좋은 결과가 나와서 코로나 퇴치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앞으로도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많은 정보들 채널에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달령.